고생하셨습니다, 대장님. 헨슨 박사가 당분간 여기 머물기로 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대장님.
박사의 기술은 큰 힘이 될 겁니다.
제가 여기 있다는 게 믿기지 않는군요.
어서 와요.
영광이요, 박사. 어디부터 손을 보는 게 좋겠소?
음, 의료시설도 구식이고 제대로 된 과학자는 없다고 봐도 되겠군요. 그런 쪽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예리하시군.
구식이긴 하네요.
박사가 스템원을 좀 가르쳐주면 좋겠소.
그래픽부터가 구식이야.
환영하오, 박사.
레이너 사령관님, 지금쯤이면 소식 들으셨겠죠?
오, 노트북.
다시 바빠지시겠는데요.
노트북도 구식이야.
그렇소, 힐. 지금 병력으론 저그와 자치령을 동시에 상대할 수 없을 것 같은데 괜찮은 용병 있소?
음, 아시다시피 저그의 침공으로 용병 몸값이 치솟고 있습니다만, 아, 여기 바텐더가 만든 마이타이는 정말 끝내주니까요.
용병?
네, 괜찮은 용병들 보여드리죠.
정말 친절하시군, 힐.
응? 이게 뭐야? 전쟁광. 해병 네 명. 화염방사 두 명. 이거 고용하라고? 시작하려면은 새 업그레이드? 시작하려면 뭐 눌러야 돼? 오락기 뭐야? 에이, 이거 화질이 너무 안 좋은데? 아, 여기 있다. 실행. 아, 이거 뭐야? 그래픽 왜 이래? 버튼을 누르면 걔 뭐, 무슨 버튼? 아무거나? 무적의 바이킹이 길을 잃어버렸다. 고향인 바이킹의 마을로 찾아가 사악한 테라드론을 조심해야 하자. 바이킹을 싫어한다. 내가 바이킹? 테라드론 잡아? 스페이스바로 공격, 이동, 폭탄, 메뉴. 이렇게 하라고? <laughs> 야, 이거 키보드로 이렇게 하려니까 좀 이상하다. 이 오락실 게임은. 오락실 안 가도 어차피 우리 집에 초등학, 초딩 때부터 게임기가 많아서 집에 이런 거 다 있었어, 집에.
누르고 있어도 되나? 누르고 있어도 되나? 이거 먹는 거 같아. 먹으니까 미사일 물건. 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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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 죽었다! 점점 많이 나온다고 그렇게 얘기하려는데 갑자기 아! 또 죽었네요. 맹장 맹장 이거 한 대 맞는다고 죽는 게 아니구만. 이것도 좋을 거야. 아! 아! 아씨. 아, 딱 죽어. 너무 어렵게 한 거 아니야? 누가 다 지금 보여주나 보네. 나와라. 너냐? 내 놈이냐? 캐리어 아니시고. 왜 왔어? 왜 왔어? 안 돼! 안 돼! 어. 위험할 때는 필살기를. 필살기. 위험할 때는 필살기를. 필살기 몇 번 쓸 수 있는 거야? 아, 세 번. 이 가운데서. 가운데서 날파리다. 어, 안 돼! 아. 어, 뭐야. 다 죽었네? 됐어, 그만해.